이곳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따뜻하게 채워줄 소사 에프엠입니다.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너나들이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소사마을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사에프엠 너나들이팀 정희와 인사드립니다.
춘희.
네, 추운 겨울이 지나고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찾아왔습니다. 네, 삼월 마지막 주 너나들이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코너로 톡톡 소사 알림이 시간입니다. 부천시에서는 관광 홍보 및 투자 유치를 위해 국내 최초로 일본 오카야마시와 관광협력 엠오유를 맺었다고 합니다. 반가운 소식이죠.
네.
이번 협약을 통해 부천 시민은 일본 관광으로 오카야마시에 방문 시에 주요 관광시설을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세한 사항은 부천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시며 이외에도 국내 자매도시에 있는 관광시설 할인 혜택도 있으니 우리 청취자분들은 좋은 날씨에 여행 가셔서 꼭 할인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일월 방송에 이어서 뜻깊은 게스트를 모셔보았는데요. 우리 소사에프엠 최초예요. 이 탄으로 연속 출연해 주신 분은 청취자 여러분들 이런 일월 방송 게스트였던 쉐어하우스 변가윤 원장님 편 모두들 기억하시죠? 오늘의 게스트는 쉐어하우스를 운영하고 계시는 변가윤 원장님과 쉐어하우스에서 생활하시면서 회원이신 이미숙 회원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소사에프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변가윤 원장님은 일월 방송에 이어서 예, 삼월에도 나와주셨습니다. 아, 지난 방송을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 원장님께서 먼저 예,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동생활가정 쉐어하우스를 운영하고 있는 변가윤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부천 지역 정신장애인들의 독립과 재활을 위한 나눔 공동체 쉐어하우스의 변가윤 원장님이십니다. 아, 옆에 계신 예, 우리 회원님도 예, 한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쉐어하우스에 살고 있는 이미숙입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쉐어하우스 원장님과 거주 회원 이미숙 회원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첫 번째 질문으로 우리 이미숙 회원님은 어떻게 쉐어하우스와 인연을 맺게 되었을까요?
네. 저는 퇴원 후 사회전환 실험실 바람의 숲에 있다가요.
아,
독립을 하기 위해서 도움이 필요했고, 당시에는 부천에서 여성 공동생활 가정이 한 곳뿐이어서 쉐어하우스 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이미숙 회원님은 쉐어하우스에서의 그 생활이 어떤지 좀 궁금하네요.
네. 좋은 점도 있지만 힘든 점도 있습니다.
음,
금주 금연도 해야 한다는 점과 처음에는 쉐어하우스 생활할 때 이 인실 써야 한다는 점.
음, 그러셨군요. 예,
그래도 이 인실 상당히, 이 인실 같이 쓰시는 분이 상당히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좋았고요.
예. 어, 예.
일주일에 한 번씩 식사 당번하는 것, 음식 메뉴를 회원들과 머리 맞대어서 이야기하는 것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쉐어하우스 생활하면서 주말에 가족 만나러 가서 외박하고 그런 것도 해보고 싶지만 저는 아직 가족들하고 연락이 성사가 안 돼가지고 그게 없어가지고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긴 있어요.
음. 아, 아, 그러셨군요.
네.
<laughs>
아, 그럼 식사 같은 거를 이렇게 공동 가정 생활이니까 직접 회원님들이 해서 드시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오, 정말 독립을 위한 훈련이시네요.
음,
일주일에 한 번 이제 식사 메뉴도 정하고 장도 직접 보고 음식도 만들고 뒷정리도 하고 하는 역할이 있는데 이제 상당히 힘들어 하지만 어쨌든 독립을 할 때 꼭 필요한 과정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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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렇죠.
그렇죠.
밥 먹는 거는
예.
네.
제일 사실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일들을 하고 계시죠.
네. 아, 예.
어, 제가 듣기로는 이미숙 회원님이 쉐어하우스의 회원 대표라고 들었어요.
네. 네.
혹시 쉐어하우스에 대해서 자랑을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한국에서 제일 훌륭한 정신장애인 여성 공동가정 생활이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회복지시설 평가 우수 운영 사례 심사에서 최우수 안전 운영 사례로 선정되었대요.
어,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시설도 일 층은 원장 사무실, 화장실, 주방, 세탁기, 건조기도 있고 김치냉장고도 있고 그런 방들이 있고요. 이 층은 이 인실 한, 한 곳, 일 인실이 두 곳이 있는데요. 시설도 이쁘고 깔끔하고요.
네.
대중교통도 편리해서 너무 좋고 지하철도 있고요. 버스도 있고요.
어, 네.
주변에 시장도 있어요.
오, 교통도 편리.
어, 음,
그리고 생활할 수 있으면서 문화생활도 접해가지고 좋은 점도 많고요.
오,
음악 감상도 하러 가고 도예도 보고 영화 관람도 하고 그래가지고 좋은 점도 많고 여성만 있는 시설은 몇 없어요.
네. 어, 음,
그중 제일 좋아요.
그렇죠.
네.
음, 가장 안심되시겠어요.
음, 제가 속보로 들었는데
예.
네.
또 쉐어하우스에서 여행도 다녀오셨다 그래요.
네.
아,
예, 어디로 다녀오셨어요?
이번에 일본 오사카 해외여행 갔다 왔고요.
와, 회원님들하고 같이요?
네.
와, 어떠셨어요?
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겠다. <laughs>
해외여행 자주 다녀보셨어요?
저는, 아니요, 저는 처음 해외여행 가는 게 일본이어가지고 좀 감회가 새롭고 띠급했고 생각이 많았어요.
어,
와, 정말, 정말 훌륭한 쉐어하우스네요.
예. <laughs> 네.
<laughs> 아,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이미숙 회원님은 공동생활을 하는 중에 이제
네네.
네.
앞으로의 목표나 소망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우리 함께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목표는 쉐어하우스에서 돈독하게 잘 지내는 것이에요. 어, 쉐어하우스에서 있는 한 별 사고 없이 지내는 게 목표고요.
어, 네. 음,
쉐어하우스에 있는 동안 쉐어하우스에서 저를 더 발전하는 것이 잘 이행되게끔 몸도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음.
쉐어에서 잘 되어서 나갔으면 하고 회원분들 충돌 없이 무탈하게 잘 보냈으면 해요. 다들 건강이 최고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어, 원장님께 질문 한 가지 드릴게요. 예, 어, 원장님께서는 어, 몸과 마음으로 회원들의 정신 건강과 사회 복귀로의 과정을 함께 하신다고 예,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 이미숙 회원님처럼 공동생활 가정이 필요한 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예, 이 기회에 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저희가 이제 한 분이 독립을 하시면 또 새로운 분이 이제 입소를 하시잖아요. 그 과정에 제일 걱정하는 게 저는 밥도 못해요.
네. 음.
음식을 잘 못해요. 이거를 제일 많이 걱정을 하세요.
아, 그럴 수 있죠.
근데 그거는 와서 배우면 되는 거고 그 배우려고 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걱정 없이 어 뭔가 독립을 하기 위한 준비나 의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준비만 해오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가족이 없어서 좀 힘들어 하시거나 또 외롭고 집이 없기 때문에 어떤 독립 준비나 이런 것들을 못 하시는 분들은 저희 쉐어하우스에 오셔서 어, 좀 안정된 주거도 얻고 동료도 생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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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그리고 공동 가정 생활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일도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미숙 씨는 일도 하시죠.
네.
예. 어, 이렇게 또 하실 수 있는 일, 이렇게 취업을 하셔가지고 일도 하시고.
네, 네, 네.
음.
아,
아무래도 독립을 하려면 어, 경제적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하나하나 다 물건을 사야 되고 구입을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그 돈이 이제 수, 생계비로는 조금 어려워요.
음.
그래서 이제 생계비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일을 해서
음.
네.
좀 돈을 벌어야지만 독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쉐어하우스에 있으신 분들은 지금 현재 네 분 다 또 취업을 다 하셨어요.
음. 아우, 너무 다행이다.
처음이에요.
와.
예.
제가 구 년 동안 일하면서 이런 일이 처음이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분들도 다 안정적으로 독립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지만 어쨌든 뭐 취업이 어, 오셔서 되는 부분도 있고 안 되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취업이 상, 너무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취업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지만 다행히 지금 계신 분들은 너무 안정적으로 취업 유지를 잘 하고 계시니까
음.
네.
그런 부분도 제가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또 일터에서도 많이 칭찬을 받으실 것 같아요.
네.
너무, 예, 인품을
<laughs>
예.
네.
뵙고 하니까 너무, 어, 확실하실 것 같고 책임감도 강하실 것 같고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일찍 온다고 좀 천천히 오라고, 시간
예.
아.
맞춰 오라고 며칠 전에
아,
<laughs>
얘기를 들으셨대요.
일터에서요.
너무 일찍 와서 일을
어,
에,
하니까
네.
에,
천천히 와도 된다고 얘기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일터에서도 복이신 거예요. 그죠? 이렇게
네.
에, 만나는 것도,
성실하신 분을 만날 수 있어서.
네.
어, 정말 오늘 두 분 이렇게 말씀 나누는 가운데 이미숙 회원님 또 소망과 그 목표가 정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가족과도 빨리 연락이 될 수
네.
네.
있도록 우리가 응원하고, 예, 예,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자, 이렇게, 어, 두 분과, 어, 정신장애인 공동생활가정 쉐어하우스에 대해 이모저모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음. 여기서 이미숙 회원님의 신청곡을 들으면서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네.
네.
나 스무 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 하지, 내일 뭐 하지 걱정을 했지. 두 눈을 감아도 동잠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곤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건 거짓말 같았지. 고개를 저었지.
이미숙 회원님의 말하는 대로 처진 달팽이의 곡을 듣고 왔습니다. 이어지는 코너는 빈칸을 채워봐입니다.
네.
네.
예, 설레시죠?
<laughs> 네.
네.
어떤 단어가 나올까? 네. 자, <laughs> 뭐 섞이지도 않겠지만 흔들어 보고, 자, 우리 회원님부터.
어,
나. 네, 여기 화면에 한번 보여주실까요?
아, 여,
네. 네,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땡땡땡이다.
행복했던 순간은 네, 네모 네모다.
네.
<laughs>
지금 현재인 것 같아요.
오,
오, 완전 명언이네요.
어머 세상에.
<laughs> 예, 대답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예, 여기, 네, 선물을 하- 하나 증정을 해드릴 거예요.
저희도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진짜. 와.
마음에 드시는 색깔이나, 예, 가장 마음에 드는 걸 한번 뽑아보셔요.
아,
아, 똑같은 노란색이에요. 아, 노란색
네.
어, 노란색 좋아요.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개나리 색상.
네.
예.
나무
나무도
아,
도마.
나무도마.
나무도마.
오,
오, 조리하실 때 꼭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네네.
아유, 자그마하고 이쁘네.
예, 나무도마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우리 원장님도 한번 해볼까요?
네, 원장님도, 예, 예.
자, 원장님도 한번 해보시죠. 자, 네, 핑크 진달래 개나리 좋습니다.
저는 핑크.
오, 원장님의
오, 요즘
너의 고민은?
고민을.
나의, 아, 요즘 나의
<laughs>
<laughs>
고민은, 오, 고민이 너무 많아서 그중에 뭘, 저의 고민은 일단 지금 계신 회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은 집을 얻어서
오,
음, 아, 음, 음,
독립할 수 있을까를 가장 고민하는 것 같아요. 방법이 너무 다양하고 또 회원분들에게 맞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고민을 하고
그렇죠. 음.
나
있습니다.
아, 네.
역시 원장님다운 고민입니다.
<laughs>
자, 다 잘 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물도 하나 뽑아보실까요?
음, 보라색 하겠습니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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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퓨저
디퓨저 세트.
저 갖고 싶었어요.
세트.
오, 디퓨저 세트.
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좋은 선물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와,
네, 두 분의 순발력과 재치 넘치는 말씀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코너를 진행하고 보니 벌써 방송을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너무 아쉽죠?
그러게요.
<laughs> 네, 어, 방송에 참여하신 소감을 예, 한 말씀씩 들어볼게요.
쉐어하우스 있으면서 많은 경험하고 이렇게 원장님 통해서 여기 이렇게 좋은 데도 알고 되고 많이 이런 거 많이 알려져서 더 많은 게스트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네, 추천 감사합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laughs> 두루두루 정말 인사 말씀을 잘해주셨어.
<laughs> 예. 예, 우리 원장님은 두 번째, 예, 참여이신데, 예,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오면서 미숙 씨가 저한테 안 떨리세요? 그러면서 음, 저는 두 번째에서 안 떨리는데요.
음.
그랬는데 떨렸어요.
어.
<laughs> 좀 떨렸습니다.
<laughs> 오히려.
네.
<laughs>
예.
와, 정말 이렇게 재밌는 시간을 너무 짧아요.
예.
너무 재밌어서 그 이렇게 너나들이 팀 문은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우리 소사 주민, 부천 시민 여러분이 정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출연할 때까지 저희는 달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좋은 제보도 해주시고 좋은 정보도 많이 얻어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 방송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저희는 사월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